자, 사인 법칙을 배울 건데 여기 지금 공식이 잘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지금 이게 어, 우리가 조건이 있는데, 아니 뭐 조건은 또 아니야. 자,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우리가 만약에 그냥 어떠한 삼각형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맞아요? 여기 A라는 각도가 있다고 가정해보고 B라는 각도가 있겠고요. 뭐 C라는 각도가 있겠죠. 마주보고 있는 길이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렇게 A도 있고 뭐 B도 있겠다. 맞습니까? 지금 어찌 보면 변수 자체가 여섯 개 정도 돼요. 각도 세 개고 길이도 세 개거든요. 이 각도와 변수라는 이 길이에 대한 관계식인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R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반지름인데요. 삼각형의 외접원은 항상 존재해요. 만들기 나름이니까. 맞습니까? 항상 존재하죠. 그러면 존재하는 외접원의 반지름도 요 여섯 가지 변수를 가지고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공식은 이렇게 되는데 왜 이렇게 사인 법칙이라는 게 나왔는지를 정의를 쌤이 설명을 해줄게요. 원리를 설명하겠다. 알겠습니까?
네.
원리는 되게 단순해요. 자, 어떻게 단순하냐면 이렇게 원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렇게 원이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삼각형을 내가 한번 그려볼게요. 맞습니까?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그려볼 거고요. 그리고 하나만 더 외접원의 중심을 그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긋고선 요 저 이 선에서 이렇게 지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냥 재미삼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뭐 괜찮죠? 자, 그러면 여기가 직각인 거 알아 몰라?
알죠.
알죠? 그리고 하나만 더. 여기가 A라는 놈이라고 가정한다. 여기는 A'라고 한번 가정해볼까요? 자, 그러면 요 각도랑 요 각도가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똑같아요? 달라요? 똑같죠? 까먹었죠? 원주각이잖아. 중삼 때 배웠던 원주각이죠? <clears throat> 이해갑니까?
음.
원주각하고 똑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하나 더 질문. 사인을 하면은 다를까요? 똑같을까요?
어, 똑같지 않을까요?
그렇지. 당연히 똑같지. 왜냐면 각도가 똑같은데. 사인을 하면 당연히 같은 거죠. 근데 단순하게 A라는 각도로 삼각형을 봤을 때 사인을 하기가 더럽게 애매해. 왜? A라는 각도로 있는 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땐 직각이 없어.
너무 힘들, 너무 힘들잖아, 맞지?
그치. 특수각이 없다. 이 말이야.
없다. 그래서 그 각도랑 똑같은 각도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준 거야. 사인을 하고 싶어서. 뭔 말인지 알겠어? 왜 그런지 알겠어? 원리는 정확히 알아야 돼요.
아하.
그러면 반지름이 R이라고 한다면 요 길이는 우리가 이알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맞습니까?
네.
그래, 하나만 더. 당연히 여기는 B라는 각도라고 하고 여기는 C라는 각도로 가정을 한다면 이 주황 색깔 보이시죠? 주황 색깔 요거는 B라는 녀석이 될 거고요. 자, 이거는 뭐가 될까요? A라는 길이가 되겠죠.
A 마주보는 게
뭐 괜찮아요? 그러면 내가 이 A'이라는 직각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 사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알분의 A 아닌가요?
이알분의 뭔가요? 그렇지. 뭐 A가 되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예.
자, 그러면 이알과 얘랑 바꿀 수 있는 거 아닌가?
이알은
그러면 뭐라고 바꿀 수 있어? 이알은 뭐다?
sin A.
sin A prime분의 A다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음.
근데 sin A는 요쪽 각도로 만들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음.
맞아, 틀려? 그럼 뭐가 보이냐면요, 이 A라는 각도를 가진 요 삼각형 보이시죠?
맞죠?
직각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지만 요 A라는 각도와 마주보고 있는 길이 있죠?
음.
그 길이에 대한 비율이 나오거든요? 그게 이알이라는 게 나오는 거야.
음.
그러면 이거랑 이 방식이랑 비슷하게 한다면 B라는 각도도 그렇게 만들 수 있고 C라는 각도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 맞나요? 맞나요?
음.
그러면 저 공식이 나오잖아. 이렇게 만드는 거 원리가 이래요.
아.
이해갔어요?
음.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사인 법칙을 하는 이유가 원리에서 그대로 드러나요. 원리가 뭐냐면 직각이 전혀 없는 삼각형인데 전혀 상관없는 삼각형이란 말이야. 그 삼각형에서 내가 한 각도에 대해서 사인을 알고 싶단 말이야. 그럴 때 불편하니까 이제 외접원을 이용해서 원주각이 똑같다라는 걸 이용해 직각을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우리가 요 공식을 유도를 한 거예요.
음.
이해갔어요? 자, 이제 그러면 사인 법칙이 나온 원리를 쌤이 설명드렸고요. 그러면 이거를 사용하는 우리가 본질적인 그런 부분을 기억을 해야 돼. 오케이? 그 본질적인 거를 체크를 해줄 거야. 자, A라는 각도하고 마주보고 있는 길이 보이시나요?
음.
그래서 사인 법칙은 마주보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야. 이해갔어요? 자, 마주보고 있고요. 마주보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다고요. 무언가를 알아낼 수가 있다고요. 마주보고 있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도 마찬가지로 풀어볼 건데 풀기 전에 이거에 대한 유형을 좀 알면 좋아요. 자, 우리가 어떤 개념을 좀 알려줄 거냐면 각도가 두 개 있잖아, 두 개. 두 개를 알고 있으면 나머지 하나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요 길이 만약에 문제에서 주어졌어. 요 각도도 주어졌어. 오케이? 그 다음에 요 길이 하나 주어졌어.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문제에서 야, B라는 각도가 뭐야? 라고 질문을 한다면 못 구하지는 않아요.
구할 순 있지.
왜냐면 이 자체 값을 알고 한쪽 외눈, 외눈박이를 알면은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야. 맞죠?
응.
자, 요런 문제도 나올 수 있고요. 하나 더. 이거 알려줬고요. 이거 알려줬고요. 이거 물어봤어요. 아, 이거 알려줬어. C를? C를 알려줬어? 이해가 안 가?
어, 어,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음.
그러면 요 새끼가 뭐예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 거야. 요 새끼가 뭐예요? 질문할 수 있어. 이거 알려주고 이거 알려주고 이거 알려줬는데 잘 봐봐. 이거 알 수 있어 없어?
이, 있어요.
그러면 각도 두 개 안에? 그래서 얘를 찾는 거야.
어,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그래서 내가 방금 설명했잖아. 각도 두 개만 알면 하나는 자연스럽게 알 수 있다고. 삼각형이라서. 이 문제가 아무래도 조금 너네가 어렵게 어느 쪽으로 갈지. 항상 이제 뭐 알려준 놈이 있다면은 그거에 마주보고 있는 각도를 질문한다면 너무나도 쉽게 구할 수 있어. 한쪽 눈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근데 다른 쪽 눈을 알려주고 다른 쪽 눈을 구하라는 거는 각도를 통해서 찾는 거야. 무조건이야. 어찌 보면 길이라는 건 절대적인데 각도라는 건 상대적인 거야. 길이는 굉장히 절대적 아니야?
어, 음.
각도는 상대적이야. 왜 상대적일까? 하나 알면 아, 나머지 알 수 있으니까.
오, 그렇군.
절대적과 상대적인 개념이 그런 개념인 거잖아. 맞습니까?
네.
어. 그리고 뭐도 물어볼 수 있을까? 외접원의 반지름을 질문할 수도 있어요. 이해하세요? 자, 그러면 하나 더. 여기서. 자, 반드시 모양을 기억해 주세요. 사인이 밑에입니다. 괜히 사인이 밑에가 아니고 이제 길이가 밑에면 절대 안 돼. 왜? 기, 그 반지름을 구하는 데 있어서는 모양을 완벽하게 기억해야 돼요.
얘가 반대로 적었다 치면 얘가 반지름 분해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완벽하게 반지름을 질문하고 있다면 모양을 기억하시라고요. 밑에가 사인이 알겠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반지름을 질문하는 게 전혀 아니다. 나는 적어도 변수가 요 안에서만 구하고 싶다. 반지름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궁금하지도 않아. 그러면 뒤집어 까도 상관이 없어. 어차피 비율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이해 갔어요?
응.
이게 사인 법칙을 푸는 요령과 활용이에요. 그걸 이제 문제를 풀 거야. 대충 왜 그렇게 하는지 알겠어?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지금 내가 설명하는 것들이. 자, 두 번째인데요. 이거는 사실 할 의미가 없어.
아까네. 아니 그냥 뭐 식 변형이니까.
다 그, 그, 당연히 그 얘기잖아. 이건 변형한 거야, 식을. 얘도 변형한 거야.
내린 거예요. 응.
근데 이제 얘도 그런 느낌이야. 보이니? 마주보고 있는 거에 맞춰서 비율이 설정이 된다고. 이해 맞죠?
응.
자, 지금 문제인데요. 자, 내가 마주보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 안 했어?
됐어요.
여기 보여? A 보이시죠?
빅 A가 있어요.
오, 마주보고 있네?
있다.
근데 우리는 반지름을 구하는 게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뒤집어 꺼도 상관없다고.
음.
그럼 난 어떻게 할 거냐면 밑에다가 사인, 이건 쌤은 이제 공식을 외웠으니까 위로 해도 상관없어요.
아.
비율은 맞을 거니까.
음.
밑에는 사인 육십 도, S 육십 도겠죠?
음.
여긴 C예요. 이거야, 이거 지금 식 자체가.
음.
이거 뒤집어도 상관없다고. 반지름을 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율만 만족하면 되잖아요. 이해가시죠?
이요.
그러면 이제 각자 계산하면 돼요. 사인 사십오 도는요 이분의 루트 이거든요?
네.
위에는 십이잖아요. 맞죠?
음.
좀 일 차적으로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설정해주면 루트 이분의 한 이십 정도 될 거예요. 그게 지금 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분의 C인 거잖아요.
음.
그러면 얘는 루트 삼분의 이씨잖아. 맞지?
음.
그럼 X자로 곱한 게 뭐 똑같다 하시면은 이 루트 이씨는 이십 루트 삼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 그러면 이가 약분이 될 테니까 루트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루트 이분의 십 루트 삼이거든요? 유리화를 시키면 아시겠지만 밑에 이가 튀어나왔고 십이랑 약분하면 오가 되고 루트 육이 되는 거는 당연히 아시겠죠?
음.
그래서 C가 오 루트 육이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번 보이시죠?
음.
자, B, 자, 마주보고 있는 게 포인트라고요. 알겠어요?
음.
여기 B 보이시죠?
네.
Large B 보이시죠? 어머, thank you very much. 자, R을 구하는 게 아니죠?
음.
그럼 나 이번엔 좀 뒤집어 까볼게. 난 반란 한번 일으켜 볼 거야.
반만.
반란 일으켜 볼게요. B분의 사인 삼십 도 맞습니까? 근데 C를 알려줬어요. 절대적인 거. 그 밑에다가 루트 삼을 발라주면은 여긴 사인 C가 되는 거 아닌가?
응.
자, 그러면 C를 알 수가 있겠네?
음.
맞죠?
네.
그럼 C를 알면은 각도 두 개 아니까 A를 알 수 있고 A를 아니까 small a를 알 수가 있겠죠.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먼저 계산을 해볼까요? 자, 사인 삼십 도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할게요.
음.
자, 밑에는 루트 삼인데요. 사인 C를 구하고 싶어요. 맞죠? 그럼 루트 삼이 이쪽으로 붙은 거죠?
음.
어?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사인이라는 각도는 몇 도입니까? 육십 도에 해당이 되겠네요. 그래서 C라는 각도는 육십 도라고 쓸 수가 있겠고요. 두 각도 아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상대적으로 A 각도는 구십 도라는 것도 알게 되겠고요.
음.
그러면 이제 large A라는 구십 도를 알았으니 이제 A에 대한 비율로 진행할 수 있겠다. 자, 이거는 이분의 일인데요. 맞습니까?
네.
그것이 이제 A분의 자, 사인 구십 도는 빠르게 올라가면 일이죠? 자연스럽게 A는 몇이다? 이가 되는 게 되는 거야.
이.
이렇게 세 개의 변수를 다 알아낸 거야. 자, 이백오십일 번인데요. 지금 마주보고 있는 걸 찾아와 보세요. 근데 마주보고 있는 게 전혀 없죠.
네.
그러니까 당황하지. 하지만 각도 두 개 알아. 이렇게 찾는다고. 알겠지? 그럼 저 두 개 더하면 백오십 도니까 C라는 각도는 뭐예요? 삼십 도죠?
음.
그럼 이제 드디어 마주보고 있는 두 마리 찾았잖아. 비율을 할 수 있어 없어? 있겠죠? 그리고 small a니까 절대적인 이거 두 개 하면 되겠죠? 그럼 순서는 상관없다고요. 맞추기만 하면 돼요. 뭐, 아, 나 사인 밑에 할게요. 어, 하세요. 어차피 반지름을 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게 아니면 상관없다고. 이해갔어요?
음.
어? 이십 분 할래 그냥. <laughs> 자, 사인 삼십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음.
자, 이거 모르는 거잖아, 맞지? small a 해주시고 이거는 지금 이분의 루트 이 정도 되겠죠?
얍.
자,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냐면 어차피 좌우가 같은 거잖아. 보이냐 이거? 신경 쓰지 마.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해가요? 그 다음에 A는 분자로 올리고 싶은 거 아니야?
음.
졸라 올리고 싶은데? 곱해. 곱해.
이십 루트 이네요.
그러면 A는 뭐예요? 그냥 이십 루트 이지. 끝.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겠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에이씨에이를 알고 있습니다. 일단 마주보는 거 이거 알고 있기 때문에 각도 C를 알 수가 있고요. 각도 두 개를 알게 된다면 나머지 B를 알 수가 있다.
음.
다 있어요. 맞습니까?
네.
뭐 반지름 구하는 거 전혀 아니니까. 그럼 바로 진행해보자고. 자, 이번에는 그냥 밑에다가 뭐 보통 분수를 위에 쓰는 게 좋아서 십오 분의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이죠?
얍.
건들지 마세요. 삼십 분 하시고 뭐 사인 C겠죠?
음.
자, 그럼 나 보자마자 나 이렇게 날 이렇게 죽여.
됐죠? 그러면 얘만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러면 얘 일이야. 이해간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자, 사인 C가 일이다? 구십 도라는 얘기죠. 그러면 C라는 각도는 자연스럽게 구십 도가 나왔죠?
응.
그럼 구십 도니까 얘도 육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B는 육십 도가 되는 거야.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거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자, 또 가는 거야. 가, let's go. 자, 지금 보시면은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육십 도죠?
응.
그러면은 B 모르잖아. 어? 몰라요. 됐어? 자, 그 다음 사인 육십 도 가면은 이분의 루트 삼인가?
응.
뭐 비율 하나 알 수 있잖아. 뭐 A분의로 갈까요? 십오 분의 맞습니까?
응.
이분의 맞습니까? 날려. 이렇게 해서 똑같으니까 신경 쓰지 마. 그럼 B가 이쪽으로 곱해주면은 그게 십오를 곱한 거랑 똑같으니까 그냥 십오 루트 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겠죠? 됐다. 자, 이번 문제는요. A라는 길이 알려줬고 B 각도 알려주고 C 각도 알려줬어. 마주보는 게 없지만 A라는 각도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절대적인 길이하고 마주보고 있어요. 그럼 large A 일단 찾아보겠습니다. 자, 육십 도와 칠십오 도 더하면 백삼십오 도니까 사십오 도가 되겠네요. 근데 우리는 반지름을 구할 거기 때문에 이제 그림 모양을 정확히 기억해야 돼요. 여기서는. 자, sin A가 밑에죠? 사인 사십오 도는 몇인가요? 이분의 루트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A는요, 이 루트 이가 되니까 번분수로서 약분하게 되면 사가 되거든요. 맞죠? 사가 이알이잖아. 맞습니까?
네.
그래서 반지름은 몇이다? 이가 정답이 된다 하는 거죠. 자, 이 문제 어우 되게 복잡하지만 우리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이거 두 개 더한 거 있죠?
네.
육이 아니야. 얘 육 케이야. 알겠어? 자, B 플러스 C는 몇 K? 칠 케이. A 플러스 C는 몇 K? 구 케이. 됐습니까?
응.
그럼 나는 이걸 싹 다 더해볼게요, 쌤이.
음.
그러면 전부 다 두 개씩 있기 때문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이십이 케이가 되거든요.
응.
그럼 뭘 할 수 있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십일 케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맞죠?
응.
근데 우리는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A 대 B 대 C만 찾으면 되는 거라서 A와 B와 C를 적절하게 K에 관련돼서 식만 알면 되거든? 근데 여기 자세히 보면은 두 개의 변수를 합친 게 육 케이이기 때문에 이 C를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C가 오 케이니까 아무데나 넣어가지고 나머지 변수들을 하나씩 찾아가면 돼요. 퍼즐처럼. 오 케이 넣으면은 사 케이가 됩니다. 괜찮아요?
네.
그러면 A 대 B 대 C가 정답이라서 사 대 이 대 오가 최종 정답입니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 갔습니까? 음. 자, 문제 풀어볼게요. 이백오십삼 번 그림이 잘 나와 있죠?
음.
자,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당연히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 상황이죠.
음.
그 완벽하게 사인 법칙의 모양을 기억하셔야 되겠죠? 근데 B, A, C라는 알파벳이 종류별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마주보는 게 없죠.
음.
하지만 모르진 않아요. 왜냐하면 각도 두 개를 다 알려줬기 때문에. 자, 두 개를 더하게 되면요, 백이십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백팔십 도 되려면 육십 도. 아, B라는 각도는 육십 도구나 라는 걸 통해서 마주보고 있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반지름을 알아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사인 B 같은 경우에는요, 밑에 깔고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분의 하시고 얘는 일분의 이 루트 삼이라는 번분수로서 약분 해주신다면 사가 되거든요. 그럼 반지름이 나왔죠? 넓이는 뭐겠어? 제곱한 사에다가 그냥 파이만 박아주시면 정답이 되겠다. 자, 이백오십사 번입니다. 삼각형이 있어요. 보이지 않는데? <laughs> 하면서 있어요. 자, 지금 두 개가 성립을 했을 때 sin A, sin B, sin C의 비율을 하래요. 그러면 A 대 B 대 C를 찾아라. 이해가시죠? 그러면 두 개를 무언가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맞죠? 자, 그러면 A 대 B, B 대 C, A 대 C라는 각자 문자 두 개에 대한 관계식만 따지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A 더하기 B 빼기 이씨는 영이고 이에이 빼기 삼비 플러스 삼씨는 영이기 때문에 A와 B에 대해서 비율을 만들고 싶다면 C를 죽여버려야 돼. 맞습니까? 자, 근데 죽이기가 가장 좋은 게 A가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쌤이 이에이를 이를 싹 다 곱해볼게요. 왼쪽 식에다가 이를 싹 다 곱해보겠다고요. 알겠어요?
네.
그 요식에서 요식을 빼주면 A를 죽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죽여버려. 마이너스 오비 플러스 뭐 칠 씨 정도는 영이다. 맞습니까? 그러면 오비는 칠 씨가 되겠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어요? B 대 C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거꾸로 가시는 거 아시죠? 칠 대 오입니다. 알겠죠?
네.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서비스 진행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나는 어? B 대 C를 알았어. 그러면 A 대 B도 알아야 되고 막 뭐, 뭐 별짓거리 다 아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로 K로 발라주세요. 자, B가 만약에 칠 케이라고 가정한다면 C는 몇 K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A만 찾으면 끝난 거 아닌가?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넣어볼까요? 자, A 플러스 칠 케이 넣어주시고요. 오 케이 넣으면은 마이너스 십 케이가 되는 거라서 얘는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되니까 A는 몇 K? 삼 케이가 되는 거라서 A 대 B 대 C니까 삼 대 칠 대 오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는요. 각도가 나와 있네? 자, 그러면 각도에 대한 비율이 나와 있다면 삼각형 각도 더하면 몇 도야? 다 더하면.
팔십?
그럼 몰라?
알지 않을까요?
알잖아. 요 A라는 각도는 육분의 삼이잖아. 이분의 일이잖아.
구십이네.
구십 도잖아. 그렇게 가야지. 뭐 하는 거야? 어? A는 구십 도예요. 됐어요? 그럼 B도 똑같이 가는 거야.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이죠?
응,
그럼 백팔십 곱해봐. 육십 도네. 그럼 C는 몇 도겠어 당연히? 오, 삼십 도겠지. 그러면 sin A와 sin B와 sin C 하면은 A 대 B 대 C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자, sin A는, sin A는 구십 도니까 일 대 sin 육십 도는 뭐예요? 이분의 루트 삼 대 sin 삼십 도는 이분의 일. 그러면 이를 톡톡톡 곱해주시면 이 대 루트 삼 대 일이 정답이 되는 거지. 자, 사 번 문제는 좀 활용하는 문제인데 우리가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sin A가 sin B가 sin C가요. 응? 몇 대 몇 대 몇이야? A 대 B 대 C I가?
응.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겠어? sin A를 에이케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맞아 틀려?
그렇죠.
sin B는 비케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응,
그러면 sin C를 뭐라고 할 수 있어? 씨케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럼 이걸 다 꽂아 놓으면 어떻게 돼요? A제곱 K는 맞아?
응,
B제곱 K 맞아?
응,
그 다음에 C제곱 K 아니야?
응,
그럼 K 약분돼야 안 돼? 그럼 피타고라스 느낌은 확 오지 않니? 피타고라스예요. 직각 삼각형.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는 정확하게 말해줘야 돼. 빗변이 A인 직각 삼각형 혹은 각도 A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이요 라고 말해주거나.
인,
이해갔어요? 자, 이거는 실생활에서 사실 진짜 쓸 수 있어.
디,
봐봐, 생각을 해봐. 길 가다가 호수가 있어.
맞아? 그 호수 안에 그냥 어떤 네가 어떤 삼각형을 그려도 각도와 길이 몇 개만 알면 이 호수의 넓이를 알 수가 있어.
오.
내가 직접 호수를 체크를 다 안 해도 그 안에 그냥 임의의 삼각형을 그렸을 때 각도와 길이 한쪽만 알아도 외접원이기 때문에 반지름을 알 수 있어서 호수의 넓이를 알 수 있다. 실제로 가능한 일이잖아. 맞잖아! 존나 멋있지 않냐? 자, 그럼 볼게요. 호수의 지름을 구하래요. 어쨌든 반지름 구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그냥 너의 머릿속에 그냥 각도 알고 있는 거는 이런 각도를 하게끔만 삼각형을 만들어 줄 수가 있잖아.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반지름을 알기 위해서 마주보고 있는 게 하나만 알면 되거든? 근데 내가 말했지만 길이라는 건 굉장히 절대적이기 때문에 길이를 하나 안다는 얘기는 마주보고 있는 각도를 찾으라는 얘기야. 그러면 각도 두 개를 알고 있을 테니까 이건 삼십 도라는 걸 알았으니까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잖아. 그럼 반지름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완벽하게 모양을 기억해야겠죠. 자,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라는 건 알 거고 여기는 오십 미터니까 맞습니까? 그러면은 백이죠. 얘가 이알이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알 자체가 지름 아닌가? 맞지? 굳이 반지름 구한 다음에 두 배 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백 미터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라고. 어때요? 자, 이 문제 보이시죠? 자, 똑같이 하시면 돼요. 사인 A하고 사인 B 있으시죠? 그러면 그냥 두 개 관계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사인 A하고 사인 B만 해. 몇 대 몇? A 대 B. 그러면은 사인 A를 뭐라고 할 수가 있겠어? 그냥 에이케이라고 둘 수가 있는 거고. 그럼 사인 B는 뭐라고 둘 수 있겠어? 그냥 비케이라고 둘 수 있잖아. 그럼 대입하게 되면 제곱할 거죠? 그러면 제곱을 하게 되면 A제곱, K제곱이 들어가면 A 세제곱이 되겠네? 맞아, 틀려? 괜찮아요? 자, 그럼 여기는 B세제곱, K세제곱 아닌가요? 괜찮아요? 그럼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진짜 단순하게 생각을 해봐. A하고 B는 길이 아닌가? 양수네? 그럼 A하고 B하고 같은 거 아니야? 맞잖아. 뭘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럼 A하고 B가 같은 거잖아. 그럼 뭐라고 해야 돼? A하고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음.
그럼 단순하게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지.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어여, 스케트장을 구하래요. 둘레를 구하려면 어쨌든 간에 이알 찾으면 되겠지. 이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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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알. 미친놈 같네.
열.
<laughs> 이알. 자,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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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 절대적이잖아. 이거 끝났네. <laughs> 바로 나왔잖아. 맞죠?
음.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인가 맞죠?
네.
뭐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하니까 루트 이분의 이십이잖아. 맞지?
응.
유리화를 하세요. 약분 되겠죠? 이게 이알이잖아.
응.
끝났네. 이알이 둘레인데. 맞잖아. 아, 또 파이까지 붙여야겠구나. 맞죠? 지름에다 파이까지 붙여야 둘레죠. 맞죠? 정답은 십 루트 이 파이.